자, 가봅니다. 자, 벤섬. 이게 뭐냐면 the 18th century utilitarian philosopher <clears throat> promoted the social benefits of mass surveillance. 근데 사람이 designed a panopticon. 이게 뭐냐면 a circular building where those to be observed whether prisoner, workers, patients, or schools as students were placed in cells or rooms lined along an outside walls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다른 거보다 단어를 먼저 좀 보자면 구조는 쌤이 이렇게 읽으면서 얼추 써놨어요. 오케이. 자, utilitarian이라고 하면 공리주의자, 으라는 말이야. 공리주의. 그치? 그 다음에, 네. 자, surveillance라고 하면 감시지, 감시. surveillance, 감시. 자, 그 다음에 panopticon은 그냥 명사야. 명사, 그 고유명사 같은 거야. panopticon이 무슨 뜻이에요가 아니라 그냥 저건 그냥 자체가 이름이야. 그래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야. 둥근 원형 빌딩이라. 됐지? 자, 그러면서 원형 빌딩은 빌딩인데 주어가 동사하는. 그러니까 where의 주어가 이거고, 그지? 그 다음 본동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한 빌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cell만 좀 알아줘. 독방이라는 뜻이야. cell은 여기서 세포가 아니라, 물론 세포란 뜻이 있는 거 알지? 자, 세포, 땀빵, 칸. 세 개 정도는 적어놔. 세포, 땀빵, 칸. 세포, 땀빵, 칸. 오케이. 자, 벤섬은 18세기 공리주의자의 철학자인데, 공리주의 철학자인데, 그런데 그 사람은 대중의 감시의 이점을, 사회적인 이점을 막 그렇게 홍보하고 다녔던 공리주의 철학자예요. 자, 이 사람이 panopticon을 설계한 거야. 이게 뭐냐면 원형 빌딩인데 그게 죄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 노동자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환자거나 학생일 수도 있는 거야. 아무튼 그거든 간에 관찰을 당하는 사람들이 바깥에 외벽을 따라서 줄지어져 있는 깜방이나 아니면 방에 두어지는 빌딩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선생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할까봐. 이런 거 그냥 보는 게 빠릅니다. 자, 영화에서 봤을 거예요. 특히 미국에 무슨 <clears throat> 죄수들 뭐 탈출 같은 거 하는 그런 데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요, 여기 안에 있는 사람이 이제 감시자가 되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이제 죄수들이 보통 들어가 있는데, 오케이? 이게 공장도 저러한 설계인 경우가 있습니다. 공장도요. 그래서 노동자가 일을 하나 안 하나. 물론 이렇게 깜빵식으로 되어 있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노동자가 일을 하나 안 하나 감시하는 그러한 거를 panopticon이라고 한다 이 말이야. 실제 panopticon이야 이거. 그치? 아까 그거는 컴퓨터 그래프로 재현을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다 panopticon이라고 하더라라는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법 잠깐만 좀 더 짚고 갑니다. 당연히 이 사람들이 어디 어디에 두어지는 거니까 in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안전한 형용사절, 관계부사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됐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whether. 오케이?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두는 게 아니라 사람이 요 안에 들어가지는 거예요. 위치가 되는 거예요. 위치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be동사는 생략하기가 되게 좋다. 조심하시고. 그리고 외벽을 따라, 외벽이, 그러니까 건물 자체가 원형이잖아. 그 외벽을 따라서 방이 쭉 들어서 있는 거 봤지, 아까? 그지? 자, lined입니다. Lining 아니고. 오케이? 갑니다. 그래서 그 감시자는 inspector, 감시자야. 자, 감시자는 그 원형의 중앙에 있는 부스에 앉아 있어. 아까 봤지? 자, 근데 이거는 자, 감시를 지금 당하고 있는 사람에 의해서는 보여지지 않아. 그치? 하지만 그들을 볼 수는 있는 상황인 거야. 여기 잘 보아봐. 자, 해석은 쉬운데 여기 being 생략되어 있어요. 분사구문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면 being 플러스 얘가 SC1으로 봐도 되겠지? 그 다음 SC2로 봐주시면 간단하지? 얘들아, 형용사 두 개라고 생각하면 되죠. being 플러스. 오케이? 자, 그래서요, 생각해 봅시다. 감시를 당하는 사람들은 죄수나 노동자나 뭐 이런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지? 그 사람들에 의해서는 보여지지가 않아야 돼. 내가 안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지지 않아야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런데 그들을 볼 수는 있어야지. 자, 그래서 이들은 어디 있어? 이들은 이다. 진행일이다. 알았죠? 지칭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사람들은 감시를 당해야 되니까 여기도 여기도 수동형 조심해 주세요. 저 위에 거는 to부정사 수동형, 밑에 거는 지금 근데 수동 분사 수동 여기 그러니까 being 플러스 pp. 지금 근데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요 being을 생략해도 되나요? 되지. 근데 그러면 지금 감시를 당하고 있다는 진행의 의미가 빠지는 거지. 그치? watching은 되냐 안 되냐? watching은 말도 안 되지. 그치? 응. 그래서요. 오히려 위에보다 밑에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특히 여기요. 나 쓸 줄 알아야 돼? 아, 물론 위에가 나올 수도 있죠. 어려워지는 거잖아. 7점. 자, 그래서 벤섬에 따르면 비록 이 감시자가 모든 거주자를 매 순간 볼 수는 없어. 나 어떻게 매 순간 봐? 거기 모두 방이 몇 개야? 그지? 보통은 안에서 이렇게 하면서 뭐 노래 듣고 있고 뭐 영화 보고 그러잖아. 그지? 근데 단순히 that절을 안다라는 거. 그들이 뭐를 하는 거야? 그들이 지켜보는 걸 당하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즉 그들이 보여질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충분하더라 이 말이에요. 이 죄수들이 얌전히 행동을 하고, 오케이? 그리고 뭐 하는 사람? 노동자나 학생들 또 작업을 하게 하기에 충분하더라 이 말입니다. 알겠지? 하기에 충분한 문법이겠어요? 이거 형용사일 거니까 be동사 다음이니까, 그지? 자, 그래서 made 형용사 수식이 되겠죠. 정규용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있잖아, 여기 even though 있어야 돼. 반드시 접속사. 양보절이, 그러니까 글이 지금 되게 길어가지고요. 다 썼지? 자, 양보 하나, 양보의 부사절 하나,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그 주절이에요. 주절. 이해 가지? 내 말은 knowing이 뭐가 아니라고. 이거 동명사지. 이거 컴마 플러스 knowing 알면서 하는 그 분사구문 아니라고. 이해가지? 분사구문으로 착각하기 좋게 지금 구문이 이래가지고 얘가 쓱 없어지면 안 돼, 얘들아. 접속사 필요해. 알았지? 다음. 자, 그래서 panopticon의 이런 물리적인 디자인 자체는 impractical, 비실용적인, 오케이? practical이 실용적인 거죠. 그래서 좀 실용적이지 않은 걸로 증명이 됐어. 하지만 자, 행동이 무엇에 의해서 통제될 수 있다. 뭐를 privacy라고 하면 사생활이지. Strip away, strip이 뭐예요? Strip, strip. Strip. 아, 니네는 모르겠구나. 자, 그래서 아무튼 strip이라고 하면 뭔가를 벗겨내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strip away라고 하면은 벗겨내다라는 뜻도 있지만 제거하다 뭐 다 똑같은 말이지 않을까? 그렇지? 자, 그래서 사생활을 벗겨낸다. 1번은 사생활을 제거함으로써 행동이 통제될 수 있다. 법적인 어떤 무력을, 법적인 힘을 시행함으로써 된다. 재정적인 어떤 이점을 제공한다. 뭔 이점을 제공해? 사람들이 서로를 감시하게 해준다. 그 다음에 그 뭐냐, 건축학적인 어떤 실용성을 향상시킨다. 자, 1번 아님 4번이라고 골라야 정상이야. 2, 3, 5 고르는 애들은 좀 이상한 애들이야. 됐어? 자, 그러면 4번이 아닌 이유가 뭐야? 죄수는 옆반 죄수를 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답이 2번. 프라이버시를 벗겨내고 있어요. 네. 자, 그다음 뒤에 가볼게요. 아, 벗겨냄으로써. 오케이. 오케이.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뒤를 가보자. 봐봐. 선생님, 이게 왜 있는 거예요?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거든요. 어디서 끝나요? 여기서 끝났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by 플러스 ing. 사생활을 벗겨냄으로써 행동이 통제될 수 있다 라는 개념은 살아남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오케이? 너 보이냐, 거기서? 자, 내가 항상 여기서 있는데 보인다? 보인다고? Closed circuit <clears throat> television both on our streets <clears throat> and inside public and private spaces <clears throat> is <clears throat> the modern, subtle, and more practical version <clears throat> 2 of the first architectural panoptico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폐쇄회로, 폐쇄순환회로 TV가 CCTV 말하는 거임. 오케이? CCTV 말하는 거임. 오케이? 오케이? 자, CCTV는 어디에 있는데? 우리의 길가에도 있고, 그리고 공공의 공간이나 사적인 공간 안에도 있지. 그죠? 가격 우리 잘못 설치해서 욕 뒤따먹고 있던데. 자, 아무튼 그 CCTV가 현대에 좀 더 현대적인, 그리고 subtle이 미묘한, 알지? 미묘한인데 이거를 교묘한이라고 말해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영리한. 알았어? 맞아. 그래서 되게 영리한. 좀 더 현실적인, 아니 실용적인 버전의 버전 2다 이 말이야. 그 첫 번째 건축 panopticon. 두 번째 버전이다. 그죠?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를 하고 싶다라도, 범죄를 저지르고 싶다고 하더라도 CCTV가 있으면 안 하게 되잖아. 사람의 행동이 통제가 된다. 그치? 자, 그래서 subtle 솜적자, 미묘한, 교묘한, 영리한, 교묘한. 번이었습니다.
다음, 흐름. <clears throat> 이제 흐름. 갈게요. The mode of consumption has been changing. Changing 나왔는데 from 나오면 뒤에 또 찾아봐. From ownership to access during recent years because of the shift in consumers' perception of value and the advancements of technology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봐봐요. 소비의 방식이 <clears throat> A에서 B로 바뀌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자, 뭐에서? 소유에서 접근으로 바뀌었다 이 말이야. 최근 몇 년 동안에 뭐 때문에? 어떤 변화 때문에 변화가 있었나 보지? 어떤 변화냐면 소비자의 가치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뀌었대. 그 다음엔 이번에는 기술의 발전이라는 것도 좀 변화가 있었나 봐. 그치? 자, 그래서요. 자, 어제부터 출현, 도래, 발생, 뭐 이런 거 같지? 자, 온라인 플랫폼의 등장과 함께. 무슨 온라인 플랫폼인데요. 자, 무제한적인 수의 유형 그리고 무형의 자원들을 뭐 하도록? accessible, 이용 가능하도록 만든 그런 온라인 플랫폼의 등장과 함께. 여기까지 수식어 주절 갑니다. 자, 소유라는 거는 그것의 가치를 잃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서요? <clears throat> 그 소비자의 마음이지. 내가 뭔 소리냐면 옛날에는 내가 최근에 제일 재밌게 본 영화가 뭐더라? 범죄도시 4. 오케이. 자, 범죄도시 4를 예를 들어서 내가 아, 물론 지금 OTT에 안 풀렸지. 범죄도시 시리즈가 너무 좋아. 그러면은 내가 그거를 내가 아주 어렸을 쌤이 그렇게 오래 되지도 않았어, 얘들아. 넷플릭스 나오기 전이니까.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내가 그게 비디오나 DVD로 나오면 범죄도시 그 영화가 너무 좋으면 그거를 갖고 싶잖아. 그걸 보고 아니 그걸 보고 싶잖아. 그럼 비디오나 DVD를 샀어. 그 다음에 나중에는 블루레이 나와서 블루레이를 샀어. 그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니네 어떤 영화 재밌으면 그거 사? 블루레이 사? 아니지. 어디가? 넷플릭스 가서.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온라인 플랫폼의 발달로 엄청나게 많은 유형, 무형 그런 자원들이 이용 가능해짐에 따라서 소유에 대한 개념은 소비자의 마음속에서 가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난 굳이 그걸 왜 귀찮게 구비 찾아야 돼? 언제든 볼 수 있는 거. 자, 이렇게 된다, 이거. 됐지? 자, 그래서요. 소비자들은 뭐를 믿냐면 자원에 대한 접근.
자, 더 적은 리스크와 연결되어 있다라고 믿는다 이 말이야. 자원에 대한 접근이 뭐보다? 소유보다. 오케이? 접근이라는 거는 대여예요. 대여, 대여. 쉽게 말해서 소유보다 덜 위험하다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그들은 뭐라고 믿냐면요. 자, 잠재적인 어떤 재정적 혹은 사회적인 어떤 상실이 어디에 있어? 상품의 구매에 있어서 더 크다라고 믿는데요. 뭐보다요? 그 상품의 무료 혹은 뭔가 요금을 내는 그러한 접근보다, 요금에 근거한 그런 접근보다. 됐지? 예를 들어 이거는 차를 생각해 보면 돼요. 내가 이 차를 사가지고 뭐 엄청 오래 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예전에는 했다면 나는 렌터카 사가지고 한 2년에 한 번씩 차 새로운 거 나오면 바꿔가면서 탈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된다 이 말이야. 차라리 그게 리스크가 덜하다 이 말이야. 선생님 차가 그 뭐냐 미션을 4번 갈았단 말이야. 아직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 이런 거 하면 잘못 걸리면 차는 사실 약간 로또 같은 거거든 얘들아. 아, 니네한테 핸드폰 생각하면 되잖아. 그치? 핸드폰을 아예 사가지고 선생님처럼 별로 관심 없는 애들이 오래 쓴단 말이야. 요금 하나 내버리고. 그치? 근데 너희들은 보통은 다 2년에 한 번씩 바꾸지 않아요? 아니? 바꿔? 안 바꿔? 근데 보통은 뭐 2년에 한 번, 뭐 1년에 한 번 갤럭시 신상 나올 때마다 계속 바꿔서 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거 뭐 기계값 지불하고 뭐 하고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아졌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 하나 사서 예를 들어 아까 쌤처럼 차 잘못 사가지고 그거 맨날 수리하고 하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대여하는 게 속 편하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리스크가 이 상실이 좀 구매 쪽이 크다고 믿는다 이 말이에요. 구매 쪽이요. 뭐보다? 대여보다요. 다시 한번 좀 더 하나 접근보다요. 알았지? 구매는 뭐예요? 소유예요. 아시겠지? 어. 자, however, 하지만 a vast majority of라고 하면은 겁나 많은 다수의, 중요한 건 of 다음 게 주어. 기억나지? 이거는. 오케이. 자, 진짜 다수의, 그러니까 정말 많은 다수의 소비자들은 온라인 쇼핑을 좋아한대. 뭘로? 그들의 핸드폰 아니나 태블릿, 그들의 편안한 집과 아니면 오피스에서, 사무실에서 뭐 하는 거보다. 실제 매장이야. 이제 physical store니까 이제 실제 실체가 있는 매장.
아니면은 가가지고 간 다음에 아이고 재고가 좀 한정되어 있어요 라는 거를 직면하거나. 오케이? Stock이 재고다. 그리고 push라고 하면은 야, 좀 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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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그런 거야. 압박을 주는. 그치? 압박을 주는 판매원을 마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갔는데 아이고 고객님 죄송한데 재고가 없어요. 그럼 다시 돌아가야 되죠. 근데 나는 그냥 보기만 하고 싶은데 아 고객님 이거 어떠세요? 라고 그거 권유하는 거 있잖아. 그지? 자, 그런 걸 마주하는 거죠. 근데 갑자기 왜 이 소리냐? 이해 안 가? 이해 안 가? 가지? 아니, 그러니까 야 봐봐. 지금 우리는 공유경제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공유경제. 자, 그러니까 사는 것보다 요즘에 대여하는 게 더 선호한다라는 얘기잖아. 쇼핑을 직접 가서 하는지 온라인으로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답이 3번이다. 다음. All these new changes are and beliefs have created a sharing practice named sharing economy. 공유경제 얘기요. 자, 모든 이러한 새로운 변화들과 믿음들은 있잖아요. 공유경제라고 불리는 공유 관행을 만들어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 공유경제 안에서는 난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갑니다. 알았죠? 그런데 그 공유경제에서는 개인들은 그들의 자원을 남들과 공유를 합니다. 원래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서요. 그리고 뭘 하냐면 collaborative, 협동적인이죠. 그죠? 어떤 협동적인 소비 혹은 서로 콜라보의 소비의 문화를 촉진시키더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있는 in which는 당연히 where로 바꿀 수 있는 개예요. 다음. 그래서 있잖아요. 공유 관행을 서로, 아니, 뭐죠? 경제의 어떤 그 관행을 서로 공유하는 것. 그런데 그것은 다른 영역으로, 아, 다른 부분, 분야, 공유하는 경제를 공유, 뭐라는 거야? 그래서, 나처럼, 빙구처럼 번역하지 않도록 조심해놔. 써놔, 이렇게. Sharing은 동명사가 아니라 그거예요. 그, 현재분사예요. 공유 경제 관행이라고 해야지. 그런데 이거는 다른 분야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그래서 have 거야. has가 아니라, 야, 저런 식이 좋겠지. Sharing이 주어라고 생각을 하면, 그쵸? has로 나오기 좋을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아니야. 자, 그래서 다시 한번요. 다른 분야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러한 공유 경제 관행은요. 어떻게 됐죠? 매우 인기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전통적인 비즈니스를 무너뜨리기 시작하고 있다. 이 말. 됐어요? 다음 갈게요. 자, 31번 갑니다. 하지도 않았다. 왜 이렇게 졸려해? 어제 늦게 잤어? 아니야? 내 수업이 졸려? 그럼 미안하긴 한데. 하다 갑니다.